별이 빛나는 밤에.
오십오 문은 육십팔 일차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셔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분이라는 증거는 구약 선지자들로부터 예언되어 온 사실입니다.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이사야 오십삼 장 십이 절. 이사야 선지자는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 가운데 마지막 부분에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고 하여 그리스도의 대속 사역과 더불어 죄인을 위하여 기도하시는 분으로 설명했습니다. 참고로 여기서의 많은 사람이란 택함 받은 많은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욥기 삼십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의 엘리후는 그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사 그로 말미암아 기뻐 외치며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하시고 사람에게 그의 공의를 회복시키느니라 라는 말씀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란 무엇을 말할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하시고 사람에게 그의 공의를 회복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도 그리스도의 중보자직 그리고 하늘 우편에서 간구하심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을 예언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중보자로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셔야 할 더 큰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첫째는 창조주 하나님과 피조물인 사이에 무한한 거리와 차이 때문에 중보자의 간구는 필연적입니다. 피조물인 우리는 스스로의 능력이나 노력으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엘리후의 말처럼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없고 하나님의 의가 회복되지도 못합니다. 이것은 두 번째 이유로 나아가게 만듭니다.
두 번째 이유는 가장 중요하고 뚜렷한 근거가 됩니다. 선지자가 시편 오 편 사 절 오 절에 명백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중보자와 그의 간구가 필요한 이유는 무한한 거리 때문만이 아니라 죄 때문입니다. 죄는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 못하게 만드는 결정적인 장벽입니다. 이 장벽을 열고 하나님이 계신 저편으로 넘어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그리스도뿐입니다. 그가 유일한 길이십니다. 구약 이스라엘은 지성소에서 대제사장에 의해 드려진 희생제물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며 교통하며 장벽인 죄의 문제를 해결해 왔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은 구약 제사에서 짐승의 피는 예표고 비유인데 장차 구약 그림자의 실체이신 그리스도의 피를 가리킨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고 말합니다. 이것으로 사실상 하나님과 죄인 사이의 모든 장벽은 철폐되고 사라졌지만 성경은 그리스도의 사역을 거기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같은 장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여기서 바울은 천상에서 그리스도의 사역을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라는 말로 표현합니다. 나타나다라는 헬라어 엠파니조, 이것은 설명하다, 분명히 말하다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서는 이 표현은 법정에 출두하다는 의미로 해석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무슨 뜻인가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변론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법정에 출두하셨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간구하신다는 의미는 단지 기원하다, 말하다는 정도가 아니라 죄인들, 더 정확히 말하자면 그리스도께 구속받은 죄인들을 위하여 변론하신다는 뜻으로 법정에 출두한 변호인이 변론을 펼치고 있는 것과 유사한 표현입니다. 이 위대한 사역의 유일한 적임자가 누구시냐면 오직 그리스도 외에는 아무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자가 될 수 없고 우리 죄를 변호할 변론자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유일한 변론자이시라는 것은 이제 더 이상 설명할 필요는 없을 듯합니다.